전투기보다 잘 팔린다. 케이에이아이에 숨겨진 일조짜리 무기 정체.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이거 진짜 알고 보면 놀라실 겁니다. 에프에이 오십 수리온, 케이에프 이십일 이 무기들 수출된 건 다들 아시죠? 근데 진짜 많이 팔린 건 따로 있다면 믿으시겠어요? 무려 일조 삼천억 원어치 일곱 개국 스물아홉 개 기지에 납품된 이 장비. 이게 없으면 전투기 날려도 소용이 없대요. 정답은 시뮬레이터입니다. 케이에이아이는 전투기와 함께 조종훈련 시뮬레이터를 패키지로 수출하고 있어요. 실제 전투기랑 구십오 퍼센트 이상 유사한 훈련 환경, 사고 위험 없이 완벽 대응 훈련까지, 심지어 에이아이, 에이알, 브이알까지 탑재한 차세대 시뮬레이터도 개발 중인데요. 훈련뿐 아니라 전술 개발까지 가능한 시스템이라네요. 진짜 미래 전쟁의 판이죠. 이제는 실탄보다 데이터, 무기보다 전략이 중요해졌습니다. 시뮬레이터 알고 보니 K방산의 숨은 에이스였습니다.